아, 다은이 더 짱이네.
자, 오늘은 coding galaxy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너 정확하지 않아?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딱 알아?
갤럭시를 실행하면
자, 실행하면 여러분이 이 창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생긴 얼굴이 있는 애를 터치해서 실행하면 됩니다.
이 화면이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다른 학생이 있는 아이디를 자기 아이디로 바꿔야 되니까
혹시 로그인이 안 된 경우는 여기 로그인이라는 마크가 있어요. 근데 로그인이 안 되고 다른 애들, 다른 반, 얘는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육 학년 일 반
육 학년 일 반이죠. 그러면 이런 것을 자기 걸로 바꿔줘야 되겠죠. 바꾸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위에 설정, 위에 설정을 누르세요. 그리고 로그아웃을 누릅니다.
설정이 어디에 있었어요? 여기에 있었죠. 로그아웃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로그아웃, 로그아웃을 눌러서 자기 아이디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기 아이디로 들어가려면 여기에 있는 로그인으로 들어갑니다.
한국어가 없어요.
로그인으로 해서 자기 아이디로 들어가면 아래 full version, full version을 실행해서 활동하면 됩니다.
어, 예전에 라이트봇처럼 한국어는 없어요. 그 다음에 full 버전으로 들어갑니다. 비기너는 공짜고 full 버전으로 들어갑니다.
두 번 쳤어.
자, device를 가져가세요.
처음에.
자, 여기는 마크가 걸린 반면 느린 device고 여기는 마크 넣기가 빠른 device입니다. Device를 가져가세요.
나
Coding Galaxy를 실행합니다.
야,
개인별 학급씩 가져가세요.
이거는 마크가 있지만 느린데 이거는 마크는 없지만 빠른데.
영어책은 넣으세요. 책상은 깔끔하게 하고 영어책 넣으세요.
안 좋으면 보기만 해봐.
어떻게 켜는지 옆에 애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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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가 깔려 있대. 지는 이거 안 돼.
엄마예요. 그거는 십이만 오천 원.
나 저 조그만
그리고 요 큰 거는 사십만 원.
이거보다
십이만.
아, 그래도 좋아.
자, 전원을 끄고,
이거 작잖아.
전원을 켜고, 저렇게 생긴 애를 터치를 합니다.
이건 너무 작으니까 싫어. 근데 작은 근데 이거
아직 전원 못 켠 어린이?
저 시작했는데요.
어, 로딩 시간이 걸리죠? 영어책은 넣으세요. 영어책은 넣고 복사를 깔끔하게 한 다음에 합시다. 왜 전원이 꺼졌냐면 만점이 완충을 시킨 다음에 전원을 꺼놨어요.
선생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여기 있잖아.
네, 이거 뭐예요?
어? 와이파이가 안 돼요. 요거 아니야? 어, 비밀번호 알려줄게요. 어, 오케이. 연결됐어요?
선생님, 이거 안 되는데 와이파이. 마이크 안 돼요, 만쌤.
음.
이 와이파이가 안 돼요.
와이파이가 안 된 친구들 해줄게요. 음? 어. 어?
육삼
자기 아이디랑 똑같아요.
삼.
이거 누구 거예요, 방금?
저요.
와이파이가 없는데요?
음.
와이파이가 안 돼요. 와이파이가 안 돼요.
어, 왜 나 계속 안 돼요, 만쌤?
어, 줄을 서시오.
만쌤, 저 계속 안 돼.
그럼 만들어.
만쌤, 저는 계속 안 되는데요? 야, 야, 야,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기서만 돼요.
육 점 이 킬로미터.
선생님, 여기서만 돼요, 만쌤.
어?
여기서만 돼요.
이런 다니야 이거. 아, 야 이거 왜 이래 진짜. 와이파이를 켜.
야, 나, 야, 나 진짜 이상해. 여기서밖에 안 돼.
가까이 왔네? 자, 와이파이가 안 되는 친구 만든 따라오세요. 과학실에는 와이파이가 되니까.
아니요?
어, 자, 금방 갔다 오자. 안 켜져요? 여기 옆에 꾹 누르면 돼요.
잘.
선생님, 근데 궁금한 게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이거?
넌 되네.
어?
어, 뭐야?
아니요, 거기 랜선 누르면 돼요.
오. 오.
와이파이 안 되는 친구 따라오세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와이파이 안 되는 친구 따라오세요.
미저 미저.
그럼.
너 몇 번이야?
에? 뭐냐 이거?
이것도 뭔 소리라냐? 소리야 소리. 아, 진짜로 쌤 놓쳤잖아.
죽겠다.
됐다. 여기 이제 여기 비즈레 내가 비즈레 챕터 원.
야, 이거 무슨 문자로 만들었나?
넌 뭐냐? 아, 나도 저거 저거 짧.
야, 야 이거 라이트봇이 훨씬 나은데?
뭐야 이게? 뭐 뭐냐 이거? 뭐 겁나 신기하네.
야, 라이트봇이 훨씬 나은데?
라이트봇이 더 재밌어.
이게 조금 더 재미없 없어.
야, 라이트봇이 훨씬 재밌어 이거.
아, 나 이 로봇.
야, 이거 너무 쉽다.
싫어.
뭐야, 이거 일단 로그인이 안 돼.
어허, 야하, 맞았어?
Yes, 깼다.
이거 그냥 움직이는 거야. 앞으로 전진.
야, 근데 이거 처음에
전진. 어, 어.
겁나 느려. 틀렸습니다.
어, 틀렸네요. 아, 하나를 더 넣어.
아, 나
어허. 아, 헷갈렸습니다.
야, 난 대체 이게 뭔 소리지?
나, 나 로그인이 안 돼.
로그인 해줄까?
나 분명히 제대로 쳤거든? 수업한지 로그인이 안 돼.
뭐야?
너 몇이야? 아.
사 번. 아, 짜증나.
네?
그래서 내가 코딩을 싫어하는
너 혹시 그냥 사고 있어?
이거 무슨
옥상 공사 아니야? 내가 이래서 내가 자격증을 근데 문서 하나가 깨빡.
아, 이거 하기 싫어. 겁나 느려.
되는데요?
어, 안 된다. 뭐지?
얘들 너무 그래서 이거 너무
내 말을 안 들어.
얼마 읽어 비글레.
영어잖아.
뭐야?
소리야.
보세요. 이 못생긴 코디라는 아저씨.
아, 오늘 꼭으로 단, 단축 수업 하면 좋겠다.
엔트리 재밌지. 갑자기 엔트리가 없어.
어? 야, 얘들아, 우리 선생님 오면
야, 안 떨어질 뻔했잖아, 이런.
야, 이 초밖에 안 걸렸어.
야, 개같다.
재밌다. 재밌다고?
야, 이러다가 우리 학원 안 가는 거 아니야? 개꿀띠인데.
아니, 학교를 단축 수업 해야 돼, 이거는. 각이야, 이건.
아니, 난 단축 시험 싫어.
왜?
내가 올라오고 있는데. 아니, 나 자꾸 이거 어디 떠 있는 것처럼 보여. 무섭다, 얘.
누구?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얘?
삼, 사, 오, 육, 칠, 팔.
뭐죠? 얘가 시키는 대로 했는데.
야, 근데 점점 저거 진짜 가까이 있을 수 있어.
나 이거 다른 거 못하겠다.
야, 답답해, 이거.
아, 아, 한 바퀴 돈이 안 났어.
야, 진짜 내가 진짜.
싫어, 이거.
아, 왜 한 바퀴를 돌지? 아, 이게 아니구나.
너무 노답이야.
아, 씨.
먼저 가서.
아, 이거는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캐릭터가 너무 못생겼잖아.
특히 로키, 로키. 뭐 이상한 그 로봇이.
당, 그건 당연한 거고.
아, 나이트봇이 훨씬 나아.
어, 인정.
나이트봇이 더 재밌어.
인정.
그건 솔직히.
어, 얘.
나이트 뭐야?
야, 거의
전에 하던
야, 거의 일차였어.
야, 얘 가니까 바로 뚱.
내가 아직 간식 바로
야, 그러면 야, 진짜. 저기 앞이랑 진데?
우리 학교 박사님이 재밌겠다.
몰라.
그러니까 재밌게 나왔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야, 야, 야. 소리야 끊임없이 들려. 바로
존나 재밌어.
근데 여기 앞에 이거 나무가 정전되는 거 보고 싶어.
야, 야, 이거 야, 설마 딱 했는데 여기가 딱 감전돼가지고 이 나무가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나무 노잼이야.
나 아무리.
야, 너 여기 누구 자리인지 모르겠지. 여기 누가? 여기 싸또. 여기 누구야?
너무 힘들게
지훈이 자리 좀 빌려야 되겠다. 오케이, 꼈다.
나 이거 너무 방향감각 잘
장시겠어.
어, 여기 여자애 우리야.
와이파이가
아, 이 꽃이 진짜 너무 못생겼어.
나 집 가고 싶어.
아,
꼭 저걸 먹어야 되는 거야?
나 오늘 선생님한테 물어보자.
올라가.
지금 안
아, 올라갈 필요 없어.
자, 안 되는 친구들 다시 한 명씩 봐줄게요. 갖고 오세요.
선생님 적었어.
여기요.
아니 나잖아. 이게 내 거잖아. 나와.
난 나야.
이쪽으로 주세요. 이쪽으로 주세요.
내가 분명히 널 밀었는데 왜 찍어놓은 거지?
야, 근데 원래 여기야. 탭으로 해버려.
아니, 나 원래 여기야. 내 앞이야. 내 앞인데 다시 뒤로 가. 내 뒤로 가. 아, 이쪽으로 줄 서. 줄 서. 줄 서.
야, 나, 나 해달라고 안 해. 어, 됐다.
나 뭐 했냐? 완전 이상하다.
에이에이 육삼 된다. 에이에이 삼사밖에 없는데.
다시 켜보세요. 와이파이를 껐다가 켜보세요.
뭐지 이게?
와, 이거야, 이거. 이거. 앞으로 갔다가 다음에 앞으로 가면 돼.
라이더 아니야? 아, 뭐야, 이거 먹었다고? 아니, 이거 먹으면
에이에이 야, 봐. 뭐야, 어, 나 지금 뭐야?
나 그만 안 나오지.
와이파이를 만들어야 되나?
역시 기계는 나랑
어디 있어, 친구야? 어디 있어?
영어책이 되는 거 아닐까?
어...
여기는 하나도 안 무섭다. 아까 일 층.
일 층엔 진짜.
일 층에
일 층에서가 제일 힘들어.
야, 나 이 삼 초 맞고 왔다, 삼 초.
에이에이에이 삼 하면 안 돼요?
거기 그때 딱 거기 있었으면.
그때 딱 거기 있었으면 나 죽었어.
안돼, 에이엘 모드 짝퉁이야.
에이에이 삼사라도 해야지. 뭐야, 없는데?
야, 이거 계속 만드니까 손이 팔에서
나 에이에이 육 일.
나 에이에이 구 번밖에 안 걸려.
어, 나 지금 하고 있어.
아,
아, 이러다가 다 죽게.
와이파이 연결해.
잘못하면
연결해. 연결하라고.
우리는 최대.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패드는 없어.
아이패드라고.
아이패드는. 아, 아이패드 우리 학교에 상상 못한다.
뭔
뭐야?
핸드폰에 다 이걸로 해. 이게
안 할까?
나 에이에이.
야.
바꾸면 안 되나?
뭐야? 에이, 그거면 됐는데.
똑같아, 똑같아, 똑같은데.
야, 너 했잖아.
뭐야?
했는데.
와이파이 안
아니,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니까.
와, 뭐하냐.
아, 영어를 모르니까 그러지.
선생님 또 끊겼어요.
아,
에이에이 삼 사밖에 없는데.
우리랑 한국어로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 안 돼.
뭘로 해야 돼?
와, 게임
안 되는 친구는 천천히 해볼게요. 주무세요.
네.
안 되는 친구는 저쪽 다른 반 앞에서 하자. 여기 반이 여기가 반이 편한 거예요.
이거 바로 와이파이.
왜 이렇게 어렵냐?
나와.
야, 밀지 마.
나오라고. 아, 나오라고, 김재호.
야, 나 그냥 건강해. 그냥 결측.
아, 얘는 지금 걸치고 있거든요?
아, 나오라고, 김재호.
어디 완서?
나오라고.
그게 안 돼.
아, 와, 김재호 인성.
그 자리 안 들어가.
아니.
우와.
아이고, 확 하나.
아니, 뭐 개소리야, 이거. 아, 아, 아.
야, 됐어.
너 그거 떨어지면 나한테 맞아.
우리 입맛값이 있습니까?
하이.
안 되겠어.
말을 따르지 않겠어. 좀 말고
어, 뭐야?
야, 난 다른 건데?
그,
아,
그 베베
빵, 빵.
난 말씀의 말을 따르지 않아.
너무 높은데요?
뭐냐 이건.
자살행위.
왠지 이게 더 어려워 보인다.
어, 이맛 노래 같아 레알.
어, 자살행위.
너
분신자살.
오케이.
오케이.
아, 쉣!
어떻게 너무 높다고 이런 느낌이야?
있잖아.
미션 사.
아까 그러잖아.
베베. 점수 따위 먹지 않고 깬다.
오케이.
오케이.
구, 구,
완전히
이것이 삶이다.
베베.
잉크 무슨 색이야?
빨간색이요.
그냥 야,
파란색이라며.
음.
갑자기 뭐가 자꾸.
야, 왜 나만 다르냐?
어우야.
마음을 비우면
좋았어.
점프만.
행복해져요.
예.
앞으로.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이런 조금 계속 멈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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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달리다. 어, 김배도 좀 괜찮다.
어,
와, 마음을 비우면.
이거 왜 이래 이거?
여기구나.
아, 안 돼.
하고.
안돼 하고 나 줬잖아.
이거 에이알 모드도 있네?
근데 에이알 짝퉁이야.
안 켜져. 팀장이야 이거.
얘들아, 이거 중국 게임이야.
어?
리얼?
아, 요새 중국 게임 노답이야.
중국 게임을 레알 노답인데?
뭐냐? 리얼 모드 어떻게 하냐?
잉,
개사기네.
잉,
내 친구가 롤만 하는데 맨날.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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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쟤 뭐냐?
아, 씨, 아깝다.
잉,
오래 걸려.
뭐 하는 거지?
누구 지금 얘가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
나요?
들어가.
잉.
그렇지.
한 번에 두 칸 점프 못하냐?
유튜브 보고 싶다.
얘 뭐야?
떨어지네.
아니,
몰라.
와, 한 번에 두 칸도 점프 못하네.
야, 수영아, 망치스 잘하는 친구에서 네가 낫지.
그걸 먹어야 돼? 아니, 앞으로 가야지 뭐해, 진짜.
너도 곧 그걸 느껴질.
아, 짜증나. 자, 나 이거 지금 깰고, 깰, 깰 수 있어.
존나 나쁜 거야.
됐냐?
아니 쌤이 됐다고 하는데 존나 좋은 거에는 하나도 없어.
하긴 터치 없는 거에서 나도.
이거 엄청 잘해.
점프해서
역시 내 페북은 양심적이야.
굉장히 빵 빼앗긴 거임.
아,
다시 긁고 다시 점프를 하고.
내가 인간을 가는.
근데 진짜 점프가 안
어 잠깐만, 팔 그거야? 마지막에
얘들아, 우리 선생님 오시면
소리바다에서 호소했는데.
난 말씀의 말을 따르지 않는다.
선생님 오시면 이거 이거는 반출수 각이라고 말하자.
아, 근데 너무 노잼이다.
안 소금 개많이
야, 이거 어떻게
잠깐만, 여기에 게임 모드가
재밌지.
내려가냐, 이거.
아씨, 아,
재밌다 소금 많이 쳐.
왜?
잠깐만, 야, 바로 가는 거 느낌이 없는데?
안 없지?
뭐가
들어갈 때마다 끊을 수가 있어.
야, 이쪽이야.
아.
여기에 퇴치라는 거밖에 없어.
나는 여기서
너무 노잼이야, 이거.
여기서
뭐해?
아니 뭐해?
드디어 로딩에 성공.
됐다. 여기서 여기
성공했어?
여기서 여기.
겨우겨우 된다.
아, 너무 재밌어 이거 진짜.
야, 이게 이게 왼쪽으로 도는 거야? 오른쪽으로 도는 거야?
그거 왼 오른쪽.
이쪽으로 도는 거야.
오른쪽.
그래, 오른쪽이야. 어.
만쌤 이거 너무 꿀잼이에요.
야, 너 이상하게 만들고 있는 지금.
저걸 보고 앞으로 가면
뭐해?
반대쪽이었어.
만쌤 우리 우리 십 단계
야, P 맞아?
아, 됐어 드디어.
야, 나 십 단계 한다 벌써.
빵! 빵.
난 십 단계.
내 친구 안 되세요. 역시 주인 닮아서 잘 안 되네요. 아, 아파! 아, 왜? 야, 너 왜 자꾸 이상한 데로 돌려놔?
야, 나 네 자리에 앉는다.
아, 책장에 걸리고 하지 마세요.
아, 나도.
난 이미 저걸 버린 지 오래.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게 점프였어.
잘 된다.
점.
몇 단계야, 쟤? 오!
잘.
지금 몇 단계냐?
그냥 앞으로.
뭐지? 저 단계수 의식 안 하는 아저씨.
어떻게 먹어? 그냥 이게 너무 너무 어렵다.
단계, 단계가 어딨어?
단계 미션 뭐, 뭐 나와 있어.
미션 임파서블.
아, 여기 나오는구나.
아, 저기서 갑자기 나오는 미션 임파서블이었군요.
아, 너무 재미없다 진짜.
아, 왜 이쪽으로 가야 되는
이거 아니
이런 거 누가 제일 좋아하냐?
이거랑 헷갈리잖아.
나 이제 안 보고 안 보고.
아니, 나 왜 다시 올라갔냐? 와, 진짜 어이없네.
야, 진우 나 왜 이렇게 신나해?
나 이따구야.
이거 꿀잼이야.
아니 얘는 로딩을 다
아니, 이거 원래 발견 두 개 위에 있답니다. 왼쪽으로 도는 거야.
처음에는 재밌어 보였는데 왜 너 남의 거 쓰냐?
뭐야?
아, 진짜요?
얘들아, 에메랄드 먹지 않다.
뭐냐 이거?
아, 나 먹지 말고 가.
먹지 마, 먹지 마.
뭐야?
이게 더 편해.
솔직히, 솔직히 어차피 이거 집에서 안 할 거임.
빵.
그래서 상관없어.
그,
이게
어.
야, 우리 야, 우리 세 시간 이거
이걸 집에서 하는 게 있으면
오늘?
뭔 소리야, 씨발.
수학 다 이런
오늘 오늘 체육 시간 빼고 사회할 거야.
누가?
깜짝이야, 진짜.
구라야, 구라야.
아, 진짜인 줄 알았잖아. 진짜 패버릴 뻔했어.
와,
아,
야, 방금 레알 그랬으면 난
안 했는데.
그걸 믿는 애들 이상한 거 아니야?
해뿌리지 않았어.
너는 왜 너 좋잖아.
내가 왜 좋아?
네,
진짜.
누구는 사회를 아니,
네 개 다 섞었어.
아,
야, 그래도 체육이 훨씬 낫지, 사회보다는.
너 그냥 사회를 좋아하잖아.
아, 솔직히 체육 빼고 사회.
오케이, 끝났다.
아니 이거 틀렸어.
아니, 이거 틀렸어. 잘못 났어.
야, 이거는 도깨랑 만든 거냐?
아, 맞는데?
아, 나와, 김재호.
아, 레알 극혐이네, 이거.
야야, 일로 도는 게 어디 어디로 도는 거야?
몰라.
야, 이거 화면 바꿀 수 있어. 그걸 보고 하면 되잖아.
시원해. 야, 이거 정석대로 하면 레알 극혐이다.
와, 끝났다.
빵.
아!
내가 내가 이 자리.
아,
내 체육 시간하다. 조용히 해.
이거 몇 개는지 알아?
아, 뭐하냐?
야,
맞아, 왜 그러냐?
뭐가 했잖아.
아니, 뭔데?
현재 하고 싶어.
아니,
자, 하고 있는 모습 인증사진 찍어봅시다.
근데 만쌤, 근데 이거 너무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요. 자, 여기 여기 봐보세요.
기타도 가고 싶어.
아니 아니. 저 앞에 화면도 보여야 되는데.
야! 아야, 뭐, 뭐야, 보석 먹을 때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 거였어?
야! 아니, 앉아야 돼!
나, 나
의자잖아.
글쎄.
깨져요.
어.
행복해져요.
자, 인증사진 찍어보자. 여러분 얼굴 나오기 싫은 어린이는 얼굴로 이 디바이스 가리고 얼굴 나와도 되는 어린이는 가슴에다 이렇게 하고 사진 찍어봅시다. 자, 보여주세요. 하나, 둘. 화면을 보여주라고. 화면을. 하나, 둘. 화면. 거기 화면 보여. 얼굴 너무 보고 있으면 안 돼. 화면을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얼굴. 자, 이제 뒤에 뒤로 쌤 여, 길이 나오게. 자, 하나,
뭔데? 나 통곡에 통곡에다.
하나, 둘, 셋. 얼굴. 오케이. 이제 하면 돼요. 계속.
너무 재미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여기 앉아서.
어, 선생님, 저
오늘 와이파이 안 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거기까지 나오고 나서 진행을 합니다.
저 다 깼는데요?
다 깼어요. 그 다음 단계로 들어가 보세요.
쟤 또 이가 있어.
요거 요거 순서대로 들어가요.
어떻게
그냥 아무거나
이제 나중에 이거 증강현실이랑 어? 어, 증강현실이랑 연동해가지고 할 겁니다.
아이템 사용한다.
자, 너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야, 근데 말이야.
뭐야, 끝났잖아.
너 지금 풀버전 하고 있냐, 설마?
예.
뭔가 빨리.
아,
여기를 가려면
게임하면 안 되지. 저걸로 다 찍고 있는데. 쌤이 찍고 나서 분석을 할 거예요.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이따 게임하는 시간 줄 거예요. 이십오 분부터 게임할 수 있도록 할게요. 거기 왜 그러냐?
네 시십오 분이에요. 오 분밖에 못 지났다는
어, 깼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 거. 어.
야, 나 이거 챕터 팔
백칠십오 개인가 확실하게 몰라요. 헷갈리기 전에.
내가 나오면 무너지고 가면 안 돼.
야, 안 돼.
어.
얘들아, 이걸 나오면 백칠십오 개까지 내 끝까지 깰 생각하지 말자.
예.
Is it hard and easy?
중간에 그냥 막 떨어지면
어려워요, 쉬워요? 아무 생각 없어요? 친구는?
아이템 두 개 사용한다.
어려워. 어. 머리를 생각하게 만드네.
빵 으베베
아, 야, 너 진심 못 하고 있어.
야, 너 쫓겨내. 나 도자기 깨버렸어. 나 도자기 깨버렸어.
이거 바로
자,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있다가 자유시간 줄게요.
나 너 어디 양보 안 해줘. 아,
사람아.
어, 내 껍질도 아님. 누구 조금만. 나 이거랑
선생님, 자유시간.
어?
자유시간이 그 노래 다 어디서?
와, 이거
다 깨면은 옆에 삼각형이 있습니다. 다 깨면은 오른쪽에 삼각형이 있어요. 오른쪽에.
그게 아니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도 돼. 안 되면 그 다음에 신경하고 너 친구가 생각해 보세요.
네.
세 개, 삼십 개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그 다음 판에 가볼 것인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세요. 어차피 나중에 천천히 깨볼 거예요. 디바이스로 아무거나 하는 거예요. 지금 왜? 머리 아파? 어, 뭐야? 왜 하는 거야? 어. 와, 왜 제일 뒤에 거로 갔어? 그냥 가본 거야? 어. 어. 어렵지 않아? 어.
진짜 사기였어.
그대로 보고 하는 거야? 어? 왠지 보고 하는 거 같은데? 어?
해야 돼. 아니, 해야 된다고.
이미 포기했어.
왜 판타스틱이에요?
아, 저기 저기 진짜 어려워 생각보다. 아니,
내가 너무 맛있어서.
잠깐만. 이거 몇 번을 지나가야 되는 거야? 어, 저거 다 무너지니까 빨리빨리 가야 돼.
돌려가는 것도 발견했군요. 입체가 적응이 안 되면 화면을 돌려보세요. 그러면 입체로 보입니다.
어.
안 돌아가?
뭐요? 뭐요?
저기 스타트 몇 개 나온다.
그래, 이거 해야지. 에이알
아니, 아까 빨리 빨리
왜, 왜 안 돌아갈까?
선생님 이십오 분이에요. 선생님 이십오 분이에요.
어?
이십오 분.
어, 이십오 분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아싸.
남은 시간 동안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라이더가
라이더가 있어?
야, 나 라이더 있어. 나 라이더.
앞에 마크되는 패드도 두 개 정도 더 있어요.
이거 이거
야야야, 개잘생겼다.
쌤이 돈 주고 샀어요. 나중에 국어서 영어 공부할 거예요.
야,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이런 거
자, 이거 뺄게요. 어, 마크로 와이파이 없어도 되잖아. 같이 하려고? 어, 어. 와이파이 없어도 되는데? 어. 어, 같이 하려면 와이파이 필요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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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촬영을 종료합니다.